안녕하세요. 캐딜락 리스 장기렌트 전문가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의 플래그십 SUV가 드디어 전동화 시대에 맞춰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에스컬레이드 IQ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에스컬레이드 IQ는 기존 내연기관 모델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고성능을 동시에 담아낸 점이 가장 큰 특징이며, 특히 초대형 플래그십 전기 SUV를 지금 특별 프로모션 조건으로 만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에스컬레이드 IQ의 전장은 5715mm, 전폭은 2055mm로 국내 판매 중인 전기차 중 가장 대형급에 속하지만 거대한 차체 크기 때문에 도심에서의 실사용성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차량은 후륜 조향 시스템을 적용해 뒷바퀴가 최대 10도까지 움직이며 회전 반경을 약 11m 수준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도심부 유턴이나 지하 주차장 코너에서도 의외의 경쾌함이 느껴집니다. 실제로 중형 SUV를 운전하듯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주기에 리스나 장기렌트로 대형 SUV를 고려할 때 가장 고민되는 도심 운전 난이도를 기술력으로 완벽하게 해결한 점이 상당히 유의미합니다. 두 개의 모터가 뿜어내는 최고 출력 750마력, 최대 토크 108.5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강력한 체감을 제공하며 4.2톤에 달하는 거대한 무게가 무색하게 가속 페달을 깊게 밟으면 순식간에 속도가 치솟습니다. 주행 모드 중 벨로시티 모드를 활성화하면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전달과 매끄러운 가속이 결합돼 차체 크기를 잊게 만들 정도의 반응성을 보여주며, 이러한 고성능은 장기렌트 리스 사용자에게 도심에서의 정숙함과 고속도로에서의 뛰어난 안정감 및 출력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큰 메리트가 됩니다. 에스컬레이드 IQ에 적용된 서스펜션은 노면 진동을 즉각적으로 제어하는 4세대 magnetic ride control과 차고 높이를 자동 조절하는 에어 라이드 시스템, 이 세 가지 요소가 조합되어 24인치 휠에서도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고속에서도 움직임이 안정적이며 실내 정숙성 역시 최상위급이어서 장거리 이동이 잦은 리스 렌트 이용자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번 모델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기술은 바로 한국 시장 최초로 적용된 슈퍼크루즈입니다. 이는 주요 간선도로 및 고속도로 약 23,000km 구간에서 운전자의 손을 떼고도 조향 차간거리 유지, 자동차선 변경까지 수행할 수 있어 주행 피로도를 크게 낮춰주기에 고속도로 주행이 많은 리스 장기 렌트 사용자라면 확실히 실질적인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압도적인 55인치 panoramic LED 디스플레이와 38개 스피커의 AKG 오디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완전 지원, 전동화 모델만의 넓은 이트렁크 345리터 등 모든 요소가 대형 전동화 SUV의 정점이라는 표현에 어울립니다. 다만 이 차량의 유일한 약점으로 2열 편의 사양인 열선 통풍 전동 기능의 일부 제한이 언급되지만 향후 별도 모델 도입 시 보완될 가능성도 있어 선택 시 참고 요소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에스컬레이드 IQ는 전기 SUV 중에서도 독보적인 대용량 205kWh 배터리를 탑재했으며 환경부 기준 복합 739km 주행이 가능해 한 번 충전 후 중장거리 이동 시에도 만족도가 높고 급속 충전 최대 350kW도 대응해 실사용 편의성도 높은 편입니다. 에스컬레이드 IQ는 차량 가격 크기, 배터리 용량 등 모든 부분이 초대형 프리미엄 전기 SUV를 지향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이 적고 운행 기간 동안 관리가 편한 장기 렌트 리스를 통해 접근하는 방식이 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 혜택과 결합하여 가장 효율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대형 전기 SUV를 운행하지만 초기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고 싶은 경우, 장거리 이동이 잦아 주행 안정성이 필수인 경우, 최신 ADAS 기술을 활용해 편안한 이동 환경을 원하는 경우, 전기차 대용량 배터리에 대한 관리 부담을 줄이고 싶은 경우라면 리스 렌트를 통한 접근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에스컬레이드 IQ는 기술과 감성, 그리고 압도적인 성능을 모두 담아낸 모델이며 리스 장기 렌트 방식으로 접근할 때 가치가 더욱 높아지는 플래그십 전기 SUV입니다. 저 김이사는 오랜 시간 수입 고급 차량을 영업하며 많은 고객님들과 대표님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법인 차량이나 개인 사업자 모두 진행이 가능하며 국내 모든 금융사와 렌트 회사들의 견적을 비교하여 최적의 견적을 합리적이고 저렴이 측정하고 계약부터 출고, 출고 후의 관리까지 국내 최우수 딜러와 영업사원을 통한 진행이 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법인, 개인, 사업자 모두 진행을 많이 하고 계시니 궁금하신 점 무엇이든 편하게 상단의 연락처나 더보기란의 카톡 홈페이지 블로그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